간편하게 조작이 된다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얘를 뽑을 수 있다고 했는데, 네, 아무튼 이거 뽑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서재투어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책 리뷰가 아니라 제가 이번 달에 구매한 독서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 영상 제목에서 보신 것처럼 광고 아니고요. 내돈내산, 제가 직접 사서 며칠 동안 써보니 너무 좋아서 여러분께 추천드리려고 갖고 나왔습니다. 사실 저는 지금까지 책만 사왔지 독서 아이템들은 따로 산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사보고 만족스럽게 써보니까 독서 아이템들 중에 또 괜찮은 거 있으면 한번 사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추천해드릴 제품은 바로 여기 앞에 있는 아크릴 페이퍼 투명 문진입니다. 이렇게 책을 펼쳐놓은 것 같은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지금까지 문진이라고 하면 사각형의 각진 봉 같은 이미지, 아니면 구를 반으로 잘라놓은 것 같은 둥근 문진, 뭐 이런 것만 떠올렸었는데요. 우연히 인터넷을 서핑하다가 이렇게 책 모양의 문진을 발견하고 나서 와, 이거 진짜 내가 필요하던 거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구매했습니다. 저는 펀샵이라는 사이트에서 삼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어, 지금 찾아보니까 네이버나 쿠팡에 아크릴 페이퍼, 뭐 투명 책 문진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시면 비슷한 제품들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시면 한번 검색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의 장점은 크고 묵직하다는 겁니다. 가로는 삼십 센티미터, 세로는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고요. 무게는 육백팔십 그램 정도입니다. 크기와 무게가 이 정도 되기 때문에 웬만큼 두꺼운 책도 아주 문제없이 잘 잡아줍니다. 제가 책 리뷰 영상을 준비할 때에는 이렇게 책을 펼쳐놓고 문장들을 다시 살펴보면서 대강의 스크립트를 작성하는데요. 제가 이 제품을 사기 전에는 집에 다른 문진도 없었어서 잠깐 책을 펼쳐놓아야 될 때는 스마트폰으로 고정을 하려고 하든가 아니면 옆에 있는 책으로 이렇게 고정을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뭔가 불안정하기도 하고, 그리고 모든 문장들을 볼 수가 없어서 이렇게 책을 옮겨가면서 문장들을 봐야 되는데요. 그런데 이 문진을 산 이후부터는 이런 고민이 말끔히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책 위에 얹어 놓기만 하면 굉장히 안정적으로 페이지를 잡아주니까요. 근데 물론 단점이 아예 없진 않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 왼쪽 페이지는 그래도 잘 보이는데요. 이 오른쪽 보면 이 문장 시작 부분이 좀 왜곡돼서 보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페이지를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조금 밀어주면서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뭐 이 정도는 그래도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느끼는 장점들에 비하면 정말 애교 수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책 위에 놓지 않고 책상 위에 올려만 놓았을 때에도 은근히 인테리어 소품처럼 느낌 있지 않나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여기 있는 선셋 독서등입니다. 이 제품은 예스이십사의 팔월의 사은품이었는데요. 저는 지금까지 예스이십사나 알라딘 같은 인터넷 서점을 많이 써왔지만 사은품을 받기 위해서 책을 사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이 독서등을 갖기 위해서 팔만 원어치 새 책을 샀습니다. 저는 주로 종이책을 많이 사니까 아무래도 좀 더 저렴한 알라딘 중고 서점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요. 이 사은품을 얻기 위해서 모처럼 새 책을 주문했고 그 책들이 바로 여기 있는 이 무시무시한 벽돌 책들입니다. 뭐 종의 기원, 뭐 찰스 다윈 이 작품도 있고요. 그리고 오디세이아, 그리고 일리아스. 어우, 무게도 상당합니다. 근데 보면 뭐 커버도 이쁘고 너무나 읽고 싶더라고요, 이런 벽돌 책들은. 근데 이런 책들은 사실 중고 서점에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 이참에 그냥 팔만 원짜리 또 채워야 되니까 예스이십사에서 사고 또 이쁜 선셋등도 받자 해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읽어야 될 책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읽고 싶은 책들이 많고, 그래서 이 책들도 언젠가는 읽을 건데 읽게 되면 또 당연히 여러분들께 리뷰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저희 집은 보통 와이프가 밤에 먼저 잠에 드는데요. 그럴 때 있잖아요. 뭔가 잠들기 전에 책을 조금은 더 읽고 싶은데 그렇다고 거실에 나가서 불 켜고 각 잡고 읽자니 좀 부담스러울 때, 그럴 때 딱 독서등이 협탁에 있으면, 침대 협탁에 있으면 편하게 책 읽다가 그냥 잠들 수 있겠더라고요. 지금까지는 제가 독서등이 없어가지고 거의 자기 직전에는 핸드폰을 보다가 잠들었었는데, 이렇게 되면 숙면에도 안 좋다고 하니까 아, 이제 진짜 독서등이라는 걸 한번 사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선셋 독서등의 장점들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이 독서등이 유에스비 방식으로 충전이 된다는 거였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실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유에스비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뭐 집에 있는 핸드폰 충전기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핸드폰 충전하다가 빼서 꼽으면 끝납니다. 그럼 이제 충전도 쉽고요. 사실 뭐 저희가 코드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냥 선이 없이 이렇게 무선으로 들고 다닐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간편하게 조작이 된다는 거였습니다. 이거 보시면 터치 방식으로 한 번 치면 이제 일 단계 밝기가 나오고요. 두 번째 하면 이제 그 다음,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그 밝기를 간편하게 터치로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뭐 여기까지는 저도 알고 있었는데 사실 구매하기 전까지, 뭐 사은품으로 받기 전까지 몰랐던 정말 좋은 기능을 나중에서야 알게 됐는데요. 사실 생각해보면 이것 때문에 이름이 선셋 독서등인 것 같습니다. 그냥 가볍게 터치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꾹 누르게 되면요, 이렇게 뒤에 마치 노을처럼 간접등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용도는 독서등이긴 한데 이렇게 마치 무드등, 간접등처럼 쓸 수 있다는 점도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은 사실 네, 뭐 다시 이렇게 꾹 누르면 꺼지고요. 이게 지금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편하게 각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것도 좋았고요. 그리고 얘를 뽑을 수 있다고 했는데, 네, 아무튼 이거 뽑을 수 있어요. 뽑을 수 있는데 사실 뭐 뽑을 이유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뭐 저희가 굳이 이렇게 후레쉬처럼 들고 다닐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 정도 장점만 해도 너무 좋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선셋 독서등을 예스이십사 팔월에 사은품으로 받았는데 어, 이제는 팔월이 지나갔으니까 뭐 사은품으로는 제공이 안 되겠죠. 그래도 선셋 독서등이라고 네이버나 쿠팡에 치시면 비슷한 제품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 있으시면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했던 두 가지의 독서 아이템 리뷰였습니다. 제가 며칠 동안 직접 써보고 너무 만족해서 소개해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도 관심 있으시면 한번 찾아서 구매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